안녕하세요. 명불허정입니다. 벌써 이월도 반이나 지나갔어요. 이제 새 학기를 앞두고 있는데 우리 원장님들, 학생들 홍보는 좀 어떠신가요? 어? 생각보다 좀 잘 안 되네. 막 물밀듯이 밀려올 줄 알았는데. 그쵸? 그래서 좀 내가 뭐 잘못하고 있나? 이렇게 속상하신 원장님들. 자, 빨리빨리 모여보세요. 제가 오늘 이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커피 다들 좋아하시죠? 아니, 갑자기 뭔 커피요? 카페를 요새 많이 가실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엄청 많잖아요, 카페가. 경상도 말로 천지 빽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죠? 어, 이 카페를 누군가가 창업한다고 했을 때 원장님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? 어, 신랑이 와서 얘기합니다. 어, 여보, 김대리 알지? 응. 김대리 와이프가 이번에 카페 창업한대. 그 김대리 내서 한 일억 정도 보태줬다나 봐. 씨. 일단 일억에 열받았어, 그지? 응. 씨. 아니, 그 카페가 그렇게 널리고 널렸는데, 어? 개나 소나 하면은 다 된대요? 음. 정신 차리라 그래요. 일억 날리지 말고. 이렇게 하실 겁니다. 그죠? 근데 이 카페가 그러면 몇 개나 될까요, 과연? 구만 개 정도라고 합니다. 전국에 구만 개 정도인데요. 우리가 창업하려는 이 공부방은 그럼 과연 몇 개일까요? 공부방의 경쟁 상대가 될 수 있는 거 다 합쳐볼게요. 학원, 교습소까지 포함해서 약, 놀라지 마세요, 십삼만 개랍니다. 네! 다 놀라셨죠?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신고를 안 하고 하시는 분들도 있다는 거예요. 그렇게 우리의 경쟁 상대는 카페 구만 개보다 훨씬 많은 십삼만 개입니다. 이렇게 많은 카페, 레드오션인 거 전 국민이 알고 있습니다. 그죠? 그런데 알고 보니까 공부방은 훨씬 더 많은 수가 있어요. 그죠? 그러면 이 레드 시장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냔 말이죠. 삐까번쩍하게 막 스타벅스처럼 대형 카페처럼 해야 되느냐? 아닙니다. 돈이 있어야지. 김대리는 일억 보태줬다잖아. 우린 없잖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이 레드오션 시장에서는요, 내 색깔을 잘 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제가 첫 영상부터 말씀드렸잖아요. 근데 제가 지난 명불허정 이 기간 동안 세미나를 운영하면서 만나 뵀던 몇몇 원장님들께서는 이 부분을 많이 간과하고 계세요.
당연히 공부방을 차리려면 어디에 어떤 장소에 내야 될지, 인테리어는 어떻게 하고 어떤 걸 준비할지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. 그런데 막상 파고들면요, 원장님이나 그 수업의 색깔은 전혀 없어요. 그러면 정말 맨 땅에 헤딩하듯이 진짜 오랜 기간을 버티던지 아니면 중간에 그만두시겠죠. 나한테 왜 학생이 안 왔는지에 대한 고민을 자꾸 외부에서 찾는 거예요. 근데 공부방 시장은 그렇지가 않아요. 내 색깔을 온전히 낼 수 있고 그 색깔에 맞는 학생들이 모이기 시작해야 이 레드오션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, 이 말이죠. 자, 우리는요, 경쟁 상대나 혹은 내가 고려해야 될 상황을 자꾸 다른 데서 찾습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영어는 영역이 굉장히 다양하죠. 이 영역을 다 다뤄줘야 될까요? 아닙니다! 그것은 대형 학원에서 다 잘하고 있습니다. Speaking, writing, 원어민도 모셔와, 프로그램도 사야 돼. 너무 돈이 많이 들고 품이 많이 들어요. 그렇게 할 거면 대형 학원을 차려야죠. 근데 그게 아니죠. 그러면 자, 첫 번째, 원장님께서 좋아하고 잘하는 일을 찾으셔야 됩니다. 공부방을 처음 열 때의 명불허정으로 돌아가 볼게요. 저도 학원을 그만두고 나서 좀 안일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어요. 음, 나는 명강사였어. 어, 내 스스로 최고반 강사였거든요. 나는 잘 가르치고 꼼꼼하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. 그러니까 학원 월급 정도 벌 수 있는 그 학생들을 모집하면 되겠지? 그러면 한 열다섯 명 정도 모아서 하고 싶어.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러면 그냥 그 부분에만 초점을 뒀죠? 어느 학생을 모을 건지도 생각을 안 했고 나를 어떻게 홍보해야 되는지도 별로 생각을 못 했어요. 내 색깔이 없죠. 그러면 당연히 어떤 색깔인지 모르기에 학부모님이나 학생도 모이지 않습니다. 그렇게 이, 삼 개월을 <laughs> 눈물도 흘리고 왜 학생이 안 오지? <laughs> 이렇게 시간을 보냈어요. 그럼 점점 어떻게 돼요? 내가 너무 작아집니다. 왜 이래서 안 오지? 집에서 해서 안 오나? 상가를 얻어야 되나? 대학원이라도 가야 되나? 뭐 온갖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외부적으로 보여지는 모습에 집착하지 말라고요. 내부로 들어오셔야 돼요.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건 뭘까? 그랬을 때 저는 학교 다닐 때부터 책 읽고 원서 읽는 걸 좋아했고 영어를 정말 좋아했거든요. 그럼 내가 이 방법대로 수업을 한다라고 하면 나랑 비슷한 학생이 오면 되잖아요. 이 명불허정이가 학창시절의 모습, 그 학생이 오면 된단 말이에요. 그 학생을 한 명의 타겟으로 두고 책도 고르고 워크북도 만들고 수업을 진행할 부분도 세세하게 짰습니다. 아니 원장님, 그러면 너무 한 명만 오지 않을까요? 아니라니까.
얘랑 비슷한 학생이 올 거 아니에요. 원장님들이 가르치고 싶은 학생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죠? 원장님들이 잘할 수 있고 좋아하는 거를 잘할 수 있는 학생을 모으면 되죠. 그래서 저는 제 학창시절의 그 모습을 떠올렸어요. 그래서 그 학생에 맞게 어떻게 하면은 영어가 좀 더 잘 늘고, 어떻게 하면 이 학생을 계속 원서 읽기에 뭔가 몰입시킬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요. 그랬더니 학생이 한 명, 두 명 모이기 시작하는 거죠. 물론 백 퍼센트 저랑 똑같은 학생은 없었어요. 하지만 저와 결이 비슷한 학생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죠. 십 퍼센트라도 비슷하면 나머지 구십 퍼센트를 채워가면서 맞추는 거죠. 그렇게 비슷한 결의 학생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제 색깔이 드러났죠? 그 색깔을 어머니들이 좋아해 주시기 시작했어요. 만족하시고 소개시켜 주시고. 그래서 저는 삼 개월이 안 되는 시간에 정원을 다 마감시켰고 계속해서 대기가 걸린 공부방을 지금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색깔을 유지하는 걸 강조하는 이유가 있어요. 저는 이제 오 년이 넘었는데요, 공부방을 운영한 지. 제 수업이라고 하면 이제 소개를 받으신 어머니들께서 딱 전화가 오셔서 아, 선생님 원서 읽기 수업 관심 있어서 전화했어요. 이렇게 먼저 말씀을 하십니다. 저는 이미 오 년이 넘게 진행했기 때문에 이미 성과가 난 학생들도 있고 어, 제 색깔이 굳어져서 이걸 이제 뒷받침할 수 있는 부분들이 계속 탄탄하게 마련이 됐어요. 아, 저기 공부방은 원장님께서 원서 읽기 수업을 하시는데 아이들 성과도 좋고 이러이러한 원서를 쓰신대. 계속해서 탄탄하게 유지가 될 수 있어요. 동생들도 보내주시고. 자, 근데 예를 들어서 원장님들 중에 주변에 막 학원이나 이런 데 이제 삐까번쩍한 데를 생각해 볼게요. 딱 새로 생겨가지고 미친 듯이 학생이 몰렸어요. 막 확장도 해 난리 났어. 시설이 되게 좋죠? 그리고 원장님이 젊고 예쁘대. 아니, 뭐 예쁜 사람이 시세 많은 게 아닙니다. 알겠죠? 어. 저도 어디 가서 못생겼다는 얘기는 안 들어봤는데. 아무튼 간에 막 예쁘고 젊대. 애 둘 낳아봐요. 훅 가지. 언제까지 지가 아가씨일 것 같아. 체력도 딸리지. 그지요? 어, 저기 원장님은 땡땡 대학교 나와서 학벌도 너무 좋대. 그러면 옆에 그 학교를 나온 젊은 사람이 차리면요. 우르륵 갑니다. 영원하지 않을 것들에 집착하지 마세요. 근데 원장님들이 혹시나 학생이 안 모이게 되고 학생이 나갔어 심지어. 아, 내가 학력이 좀 그런가? 아, 내가 이런 부분이 우리가 아, 책상이 구려서 그런가? 막 이런 부분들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. 원장님만의 색깔을 뚜렷하게 계속 가서 중간에 이 색깔과 맞지 않아서 몇 명이 그만두는 건 괜찮아요. 그렇지만 이 색깔이 없으면 언제든지 시간이 지나면 빛이 바래지고 흔들린다 이 말이죠.
그래서 원장님들께서 탄탄하게 색을 잡으셔야 되는데, 이거는 이제 운영을 막 시작하신 원장님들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되고 있는 원장님들도 마찬가지예요. 제가 처음 오픈을 했을 때 저는 서른 살이었어요. 막 결혼을 해서. 근데 일 년, 이 년 갈수록 저도 제 찍은 영상을 보면은 싱그러움이 점점 줄어듭니다. 옛날에 막 이십 대, 삼십 대 신혼여행 때만 해도 막, 막 이렇단 말이야. 늘 표정이. 그럼 학생들을 볼 때도 얘들아! 이렇게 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지금은 어 얘들아 왔니? 삼십 대 중반이 됐어요. 애기도 낳았고 훅훅 간단 말이야. 그럼 만약에 누군가 나의 싱그러움이나 젊음이 좋아서 왔다면 그 학생은 없겠죠. 색깔을 단단하게 유지하면서 영원하지 않을 것들에 집착하시면 안 됩니다. 자, 그러면 영상을 보시다가 갑자기 시무룩해지신 원장님도 계실 겁니다. 음. 그럼 저는 잘하는 것도 없고 좋아하는 것도 없는데 그냥 공부방을 열 수가 없나요? 아니죠. 이거는 제가 희망을 드리기 위해서 한 거지 공부 때려치세요! 이렇게 하려고 시작한 영상은 아닙니다. 잘하는 거, 좋아하는 거를 좀 더 세세하게 들어보셔야 돼요. 자, 예를 들어서 똑같은 원서 한 권을 읽더라도 사람들마다 읽고 해석하는 방식이 다릅니다. 그쵸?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원서를 입시 영어랑 연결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워크북을 만들어서 학생들이 성적에서 성과가 나는 걸로 연결하는 그 수업을 열었단 말이에요. 근데 혹여나 외국에서 오래 살다 오신 원장님이 계실 수 있죠. 그럼 어때요? 그냥 내가 이걸 읽고 speaking writing이나 액티비티에 집중하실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어떤 원장님은 손재주가 진짜 좋으시더라고요. 그럼 그런 원장님은 학생들이 뭔가를 올리고 크래프트 활동을 잘할 수 있도록 지도를 해주시면 되죠. 아, 나는 원서 읽기 책도 안 좋아했어. 그럼 원서 읽기 패스! 이게 아니란 말이죠. 다른 과목도 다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어 수학이다. 그러면은 수학은 학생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뭘까요? 일단 문제 푸는 건데 한 문제를 오랫동안 고민하고 푸는 거를 힘들어요. 그러면 한 문제를 같이 풀더라도 옆에서 그 조력자의 역할을 쭉 잘해주실 수 있으면 그게 또 원장님의 색깔이 되겠죠. 그거는 실력이나 어떤 학력이랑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어떤 겉으로 보이는 그런 조건들, 그런 화려한 경력들 이런 것보다는 나만이 진정으로 잘할 수 있는 것들에 초점을 맞추셨으면 좋겠어요. 정말 하다못해 공부방은 학생들이 걸어오고 입주민이 하고 좀 가까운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러면 학생이 들어올 때 따뜻하게 인사해주고 학생 한 명 한 명한테 관심을 가져주는 것 또한 원장님의 색깔이 될 수도 있어요.
초등학생은요, 심각한 학력을 요구하지 않아요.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원장님께서 공부할 수 있는 습관을 잡아주시고, 중고등학교에 갔을 때 좀 탄탄하게 공부할 수 있는 토대 정도만 마련해 주셔도 굉장히 훌륭하시단 말이에요. 그러면 내가 나는 아이들을 좋아해. 그러면 그 아이들을 따뜻하게 대해주실 수도 있는 거고, 나는 새 아이의 엄마야. 그러면 정말 엄마처럼 잘 보듬어 줄 수도 있는 거고, 정말 다를 거 아니에요. 그 부분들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. 누구나 뭐 잘하고 못하고, 저도 못하는 거 되게 많아요. 겉으로 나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. 그 저희 엄마 맨날 말하거든요. 저건 지 잘났다고 잘난 척은 하면서 사고는 혼자 다 치고 다닌다 이러거든요. 그래요. 모두가 다 속속들이 들여다보면 그렇게 잘난 사람도 없습니다. 원장님들 내면 속에서 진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뭘까 한 가지씩을 고민하셔서 이제 삼월부터 운영을 하실 때는 하나하나씩 녹여내는 그런 수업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